이게 무슨 호박꽃하고 닮았다고 하면은 남들이 나보고 참 그러려나? 아무튼 이 오이꽃이 너무 이쁩니다. 제가 우리나라 오이 주산지이기도 한 공주시 우성면 지역에 왔습니다. 여기 청년농부가 지금 오이를 생산하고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한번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세요?
네, 지금 오전에 오이 수확하고, 네, 지금은 나무 손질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근데 오이가 지금 보니까 뭐 이렇게 유인을 정확하게 안 오셔.
네.
오이가 <laughs> 무거워서 머리가 다 적심하셨네요?
네. 네, 적심했습니다.
아, 그럼 가을 잡기는 지금 적심 재배인 거예요?
네, 이 지역은 가을에는 이제 적심을 해서 원순하고 이제 측지에서 오이를 생산을 하고 있고,
네네. 네네. 네. 네네. 아, 지금 요게 온순이, 잠깐만, 온순.
네, 이게 원순, 이게 이제 측지에서 나온 곁가지라고 합니다.
네. 네. 아, 곁가지.
네.
그러면 대표님은 여기서도, 와우, 여기 오이가 열렸다. 그러면 여기서도 수확한다는 얘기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보니까 원순에서도 오이가 열리고, 지금 원순에서 오이가 하나, 두 개, 마디마다 다 열렸네요?
네. 네.
아니다, 여기가 더 잘 보이네. 저 이파리 때문에 그랬는데. 오, 진짜 이 마디마다 진짜 그러네요? 지금 원순에서 하나, 둘, 마디마다 마디 간격이 굉장히 일정하네요. 어떤 비결이 있나요?
네. 이거는 환경하고 영양을 고려를 해서, 네, 그런 거를 잘 조절해주면 이제 나무 세력도 적당히 건강하면서 이제 오이도 낙과되지 않고, 예, 좋은 품질의 오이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아, 네. 네네. 네네. 아, 그럼 대표님 이렇게 온순에서 생산하는 오이하고 이 측지에서 생산하는 오이하고 어떤 게 상품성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대표님의 견해는?
제 견해는,
네. 아직 재배 경력은 짧지만.
네.
네.
저는 이제 원순보다 곁가지 오이가 이제 더 길쭉길쭉해서, 네, 보기에는 상품성은 곁가지 오이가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여기서도 잘 나와요?
네, 잘 나옵니다.
아, 곁순에서 나온 오이가 더 잘 나와, 저 상품성이 더 좋다는 말씀이시구나.
네.
그럼 대표님은 오이 생산량에서 특품화율이 한 몇 프로 차지하나요?
90% 이상.
그렇게 많이요?
네.
재배 경력은 짧으신데 뜻밖이네.
네, 재배 경력 지금 4년 됐어요.
아, 그렇군요. 우선 이 지역의 오이 농가들이 이렇게 대단하다는 얘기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네네.
주변 농가에서 좋은 기술을 잘 배워서, 네, 도움 많이 받아서 잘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대표님 하나 궁금한 게 이 마디가 좀 보니까 굉장히 일정해요.
네.
일정하고 마디 두께, 아니 저 줄기도 이렇게 일정하다는 거는 농사를 굉장히 잘 짓는다는 건데 뭐 이게 뭐 비결이 있나요?
네.
아니면 뭐 여기도 머리가 뭐 <laughs> 저기 대표님 농사 짓는 거 같죠?
비결이요? 바빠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대표님, 그 이유가 있냐고, 이렇게.
이게 오이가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그 온도라든지 습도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신경 써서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요번에 올해 시설을 지었는데 환경관리가 용이하게 이제 동고도 높고 환기도 잘 되고 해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공주형 내재형 하우스를 요번에 신축을 한 거죠.
네네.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럼 대표님, 근데 지금 보니까 1중, 2중, 3중인데, 하우스가?
네. 네.
아, 지금 2, 3중 하우스는 지금 올렸네요.
네. 네.
저 바깥 1중 하우스만 저 그대로 있는 거고.
네.
아, 뭐 어떻게 햇빛 차광량이 뭐 더 좋은가? 어쩐가?
일단은 오늘은 특히나 흐리기 때문에 이제 안에 속비닐을 올려주는 게 나무한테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제 올린 거고, 좀 추울 때는, 춥거나 더울 때는 이제 속비닐이라든지 측창을 통해 가지고 그런 환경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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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네. 예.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이거 설명은 아까 마무리를 안 해줬는데, 아니, 이게 마디가 되게 일정해.
네. 네.
일정하고 마디 두께도 굉장히 적당해요.
네.
두껍지도 않고 가늘지도 않고.
네.
이게 온습도 관리 환경 요인에 따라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시구나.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오늘 오이를 제가 취재해 보니까 그 뭐지?
네.
오이 생산량이, 대표님 오이 생산량이 얼마큼 된다고 하셨죠?
네. 하루에요?
네. 네.
지금은 1600평에서 특품 20kg짜리 25박스 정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이제 원순하고 측지가 같이 이제 생산, 이제 수확이 될 때는 수량이 더 늘어나죠.
네. 네.
지금 이제 원순에서 초기이기 때문에 수량이 조금 적고, 이제 원순과 측지가 같이 나올 때는 수확량이 많이 늘어납니다.
아, 네네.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 지금 가을 잡기는 이렇게 적심해서 재배하시는 거잖아요. 내림 재배가 아니고, 그 온실, 아니, 저 적심 재배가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내림 재배가 나은 것 같아요.
그거는 어떤 게 낫다고 보기보다는 이제 여기 공주 지역에 맞는 재배 방법을 이제 여기 농가에서 이제 농가분들이 서로 얘기를 해서 찾은 거고, 가을에는 적심 재배가 훨씬 더 수확량도 맞고 하기 때문에 이제 적심 재배를 하는 거죠.
다른가? 아, 예. 네네. 음, 네네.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아무튼 잠시 후에 한번 대표님 다시 취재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